포도 샤인머스캣의 장기 저장 기술에 대한 현장평가와 시범 수출식이 십구 일 상주시에서 열렸습니다. 청도군이 이천이십일 년 암 예방의 날 기념식에서 이천이십 년 암 예방 관리사업평가 부문 최우수 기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광준 장학회가 영천초등학교에 장학금 일억 원을 쾌척하며 지역인재 양성에 기여했습니다. 병화 이형상의 학문과 사상 학술대회가 십구 일 영천시 평생학습관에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북 소식입니다. 포도 샤인머스캣의 장기 저장 기술에 대한 현장평가와 시범 수출식이 십구 일 상주시에서 열렸습니다. 경북농업기술원은 지난해 샤인머스캣을 육 개월간 장기 저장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해 올해 삼월 중순까지 장기 저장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샤인머스캣은 일반적인 방법으로 저장하면 시월 수확 후 십이월에서 일월 정도까지만 저장이 가능한데 장기 저장 기술을 적용함으로써 봄철까지 안정적인 공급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봄 수출 가능성을 파악하고 고품질 유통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지금까지 저장된 포도는 이날 베트남과 태국으로 시범 수출됐습니다. 영천시가 내년 팔월 사일까지 추진되는 부동산 특별조치법 과징금 부과 시행과 관련해 시민 불편 해소를 위한 홍보에 적극 나섰습니다. 시는 이십이 일 한이마을 세미나실에서 지역 법무사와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간담회를 열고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 특별조치법에 대한 안내사항을 설명했습니다. 부동산 특별조치법에 따라 이천이십 년 팔월부터 부동산 확인서 발급 후 등기가 완료된 건에 대해서 장기 미등기 대상자에게는 과징금이 부과되고 있으며 영천시는 현재까지 여덟 건에 대해 과징금을 부과했습니다.
부동산 그 특별조치법이 이천이십 년 팔월부터 내년 팔월까지 이 년 동안 시행을 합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는 이 기간을 놓치지 않고 서둘러서, 어, 특별법에 의한 부동산 소유권 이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따른 과징금 부과가 있는데요. 과징금은 매매, 증여, 교-, 어, 교환 등에만 부과되고 상속에 의한 것은 부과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부동산 특별법 이전 시에 과징금 부담은 갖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이전 특별조치법 시행 시에는 장기 미등기자에 대한 벌칙이 배제됐지만 이천이십 년 특별조치법은 다른 배제 법률이 없어 과징금이 전국적으로 일괄 부과되고 있습니다. 병화 이형상의 학문과 사상 학술대회가 십구 일 영천시 평생학습관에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번 학술대회는 지난해 십일월 병화연구소 출범 후 열린 첫 학술대회로 병화 이형상의 학문과 사상을 주제로 발표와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병화 이형상은 영천의 호연정에서 이십여 년간 머물며 성리학, 예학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백팔십팔 종 사백십오 책에 달하는 방대한 저술을 남겼습니다. 이날 학술대회는 병화 이형상을 재조명하고 소중한 지역문화유산으로서 이형상의 사상과 정신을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광준 장학회가 영천초등학교에 장학금 일억 원을 쾌척하며 지역인재 양성에 기여했습니다. 서울에서 신흥문구 공업주식회사를 경영하는 이광준 회장은 영천초등학교 사십이 회 졸업생으로서 십구 일 모교를 방문해 장학금 일억 원을 쾌척했습니다. 이 회장은 모교 후학 양성에 보탬이 되기 위해 장학회를 만들고 장학금을 전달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전달된 장학금은 학교 운영위원회에서 관리하며 매년 일정 금액을 학생들에게 수여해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희망장학금으로서 역할을 다할 예정입니다. 청도군이 이천이십일 년 암 예방의 날 기념식에서 이천이십 년 암 예방 관리사업평가 부문 최우수기관상을 수상했습니다. 도내 스물세 개 시군을 대상으로 실시한 이천이십 년 암검진 수검 실적을 평가한 결과 청도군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군은 그동안 국가 암검진 수검률을 높이기 위해 암 예방 전담 인력을 배치하고 일대일 유선전화 등을 통해 개인별 검진을 독려했습니다. 또한 미수검자 현황을 파악해 적극적으로 관리하며 암 조기 검진의 중요성과 암 예방 생활수칙을 홍보했습니다. 고령군이 공공미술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십구 일 제막식을 열었습니다. 공공미술 프로젝트는 다양한 유형의 미술 활동을 통해 지역 공간을 문화적으로 재창조하고자 추진된 사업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문화의 거리, 대가야를 품다라는 주제하에 고령군에 기반을 두고 활동하는 미술가를 중심으로 진행됐습니다. 대가야 문화누리와 문화의 거리에 열한 개의 조형물을 설치해 이곳을 고령군의 문화예술 중심지이자 소통과 만남의 공간으로 연출했습니다. 오늘 경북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